맛있는 음식 옆에 맛있는 음식, 그 옆에 더 맛있는 음식. 살찔까봐 고민이라고요?
너무 맛있어.
맛있는 건 살이 안 찌니까요. 0칼로리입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니까 걱정 마세요. 그럼 오늘도 힘차게 달려볼까요? 특별한 식당을 찾아서 달려간 곳은 경기도 용인시.
이 나이 때는요, 무조건 맛있으면 먹어줘야 돼요. 체력 이렇게 키워서 활발하게 또 놀러도 다닐 수 있고요. 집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제가 그래도 다녀본 중에 그래도 제일 으뜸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으뜸이라는 소문답게 가게 내부는 벌써 손님들로 북적북적. 기다렸던 음식 등장에 박수와 환호가 절로 나오고,
되게 먹음직스럽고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조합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 도 되게 궁금해. 이게 삼합으로 이렇게 먹는 것 같은데.
네? 삼합이라고요? 매콤달콤 빨간 양념들은 오동통 살이 꽉 찬 쫀득한 코다리에 탱글탱글 야들야들 쫄깃한 식감 자랑하는 싱싱한 문어 올리고,
문어가 들어가요?
향긋하고 고소한 시래기가 맛의 정점을 찍으니 이것이 맛의 삼합 문어 시래기 코다리 찜찜.
시래기가 있어야.
문시코.
네?
침이 꼴딱 넘어가는 모습에 아이들 눈은 초롱초롱.
문어 보고 놀랬어.
헨이 얼굴만 하네.
어른들은 자랑하기 바쁜데요.
얼굴이 조금 더 크신 것 같은데.
이거 먹고 이뻐질 거예요. 피부도 좋아지고요.
그 맛은 어떤지 단골들에게 물어봐야겠지요.
너무 맛있어. 아, 나 몰라. <laughs> 어떡해. 코다리가요, 다른 데 비해서 너무 부드럽고 속까지 간이 촉촉하게 배인 맛이 아주 우리는 먹기 너무 좋아요.
코다리하고 문어의 쫄깃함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콩나물 넣고 코다리를 위에다 놓고 시래기 넣고 밥하고 국물하고 넣고.
푸짐하게 싸먹는 맛도 일품이라.
맛있네요.
양보할 수 없다는 그맛. 특히나 손님들이 꼽는 최고의 궁합이 있었으니
너무 맛있어.
자극적이지가 않고요. 문어의 쫄깃쫄깃한 맛이랑 코다리 부드러운 맛이 잘 어울려요. 궁합 최고죠.
매콤달콤 양념 쭉 빨아들인 부드럽고 쫀득한 코다리와 시래기, 그리고 요 쫄깃한 문어가 만난 건데요. 문어의 식감 살리는 이 집만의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무와 양파를 끓인 물에 문어를 데치듯 삶는 건데요. 무에서 나온 소화 효소가 문어를 야들야들 부드럽게 만든다고 합니다. 쫀득한 코다리의 식감과 부드럽게 씹히는 문어의 식감이 어울려 입안이 즐겁다는 문어 시래기 코다리찜. 그런데 자주 찾는 단골들이 진짜 궁금했던 것은 따로 있다는데요.
매콤한 맛이 또 달콤한 맛도 있고
입에 짝짝 붙어.
집에서는 이렇게 못 만든다는 맛이죠.
집에선 도무지 그 맛이 안 난다는 코다리 양념.
자극적이지도 않다면서요?
그 비법이 참으로 궁금하다는 주부 단골들. 아무래도 식당을 손님들로 가득 채운 코다리찜 인기의 비결이 요 양념 속에 있는 것 같은데요. 단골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양념의 특징은 바로 이렇습니다. 일단은 어른들도 좋아하고
너무 맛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이 적당한 매운맛의 균형이 훌륭하다는데요.
애들이 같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맛이 맵기인 것 같아.
매운 것 같으면서도 달아요. 매콤달콤하고 감칠맛이 많이 나네요.
그러면서도 쭉쭉 잡아당기는 감칠맛이 이 집 양념의 특징이라는 손님들. 단골들의 오랜 궁금증을 해결해줄 주인장을 만나봐야겠습니다.
하루에 300마리 정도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12월에서 2월 사이에 잡히는 걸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념 비법에 앞서 일단 재료가 중요하다는 주인장. 겨울이 제철인 명태는 12월에서 2월 사이에 제일 통통하고 맛있다는데요. 이때 잡힌 명태로 만든 코다리만 고집한다는 주인장.
맛있겠다.
그 양이 워낙 많다 보니 코다리 전용 창고가 있다는데요.
가득 차
한 달에 한 번 정도 사고요. 100박스에서 120박스, 금액은 한 1,000만 원 정도.
오.
강원도 고성에서 말린 코다리만 쓴다는 주인장. 한 박스에 40, 50마리가 들어간다고 하니 적게 잡아도 한 달에 4,000마리를 쓰는 셈이 돼요.
많이 쓰시네요.
그 양이 어마어마한 만큼 화구에 불이 꺼질 날이 없다는 주방. 맛있는 제철 코다리가 맛의 기본이라고 한다면 맛의 방점을 찍는 건 역시 이 빨간 양념일 텐데요. 드디어 코다리 양념장을 만드는 주인장. 먼저 굵은 고춧가루와 깨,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 잘 섞어주는데요.
아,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요게 비법인 것 같은데.
아, 요거 가루요?
멸치가루 아닌가요?
오, 그러게요.
어머, 이거.
이것이 들어가야지 코다리 그 깊고 구수한 맛을 좀 더해주거든요.
어허.
아하, 비법을 궁금해하셨던 단골들이 직접 시식해봤는데요.
주부 구단들은요, 요거 맛보면 다 아실 거예요. 맞춰주세요.
뭘까요?
진짜 냄새 향기도 좋고 고소한데요?
고소.
곡물을 이렇게 볶아가지고 갈아놓은 듯한 맛?
깨?
미숫가루 비슷하고 쌀가루도 같고 깨소금 냄새도 나고.
코다리 양념 비법 가루의 정체는 바로바로
볶은 찰 현미하고 보리예요.
아.
볶은 현미와 보리가 비법이라는 주인장.
야채를 끓여서 넣어보기도 하고 다시마 가루도 넣어보기도 하고 많이 버렸죠. 돈으로 하면 뭐 많죠. <laughs> 한 2천만 원?
아, 연구 많이 하셨군요.
<laughs>
코다리에 어울리는 재료를 찾기 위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는 주인장. 볶은 현미와 보리를 곱게 갈아서 매운 양념과 섞는 것이 포인트라는데요. 현미와 보리의 고소한 맛이 매운맛을 눌러주기 때문에 맛의 균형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양념이 코다리에 더욱 착 달라붙게 하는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보리가루군요.
그렇게 현미와 보리 비법으로 코다리찜에도 딱 맞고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는 매콤달콤 고소한 양념장을 만들었다는 주인장.
쫀득한 코다리에 문어와 시래기까지 올려 먹으면 환절기 도망갔던 입맛도 돌아온다는데요.
문식호.
야, 엄마 생각나네.
갑자기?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이랑 어떻게 좀 비교하자면 어떨까요?
어머니랑 같이 먹으면 되죠. 와서.
여기가 더
코다리찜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전문집이니까 전문집.
어머니의 그리운 집밥이 절로 떠오른다는 주인장표 코다리찜. 손님들의 입과 손은 멈출 줄 모릅니다.
칼로리 생각 안 해요. 일단은 맛있으면 먹고 봐야죠.
다 드시면 막 살 찌는 거 아니에요?
살이요?
네.
안 쪄요. 저 날씬하잖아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으니까.
맛있게 먹으니까 0칼로리라는 손님들. 이런 단골들이 코다리만큼이나 칭찬하는 게 바로 이 시래기입니다.
아, 시래기 좋아요.
향은 살아있으면서도 식감은 부드럽고 쓴맛은 없다는데요. 단골들은 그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언니, 여기 시래기가 참 맛있죠? 왜 맛있을까요?
여기가 이 껍질을 까면 이 시라구가 시래기지.
<laughs> 시라구.
<laughs> 부드러워요.
아, 다른 이유는 또 없을까요?
부드럽다.
모르겠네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 그래서 저는 여기가 맛이 있어서 자주 와요.
시래기가 또
아, 그렇구나.
유달리 부드러운 시래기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부드러운 시래기.
잘못 손질하거나 잘못 삶으면 식감이 질겨진다는 시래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역시 재료라는데요.
강원도 양구 펀치볼에서 온 시래기입니다.
양구산 시래기를 고집한다는 주인장.
40일에서 50일 정도 키운 거예요. 강원도 양구 시래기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껍질을 벗기질 않아도 이렇게 부드럽고요. 영양분이 충분하죠.
그렇군요.
다른 시래기도 써봤지만 껍질을 벗겨도 질기거나 삶았을 때 쓴맛이 너무 심하더라는 주인장.
시래기는 양구가 최고군요.
여러 시행착오 끝에 코다리찜과 가장 어울리는 양구산 시래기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인장의 비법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시래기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그 향을 잡고 부드럽고 더 맛을 감칠맛을 나게 하는 비법이 있습니다.
달달한 거 뿌리던데.
한번 삶은 시래기에 이 비법 재료를 사용하면 더 부드러워진다는데요. 그 정체는 바로 양파.
양파.
많이 부드러워지고요. 시래기 그 특유의 향도 이렇게 많이 없어지죠.
시래기 특유의 쓴맛을 제거해줄 뿐만 아니라 단맛을 더해주고 시래기의 식감 역시 부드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한번 삶은 시래기에 양파 간 것을 붓고 바락바락 주물러 준다는데요. 이렇게 간 양파에 묻혔던 시래기를 다시 한번 삶아주면 주인장표 비법 시래기가 완성됩니다.
부들부들해 보이네요.
매콤달콤한 코다리찜과 향긋한 시래기가 만났으니 엄지가 철로 올라간다는 손님들. 그런 단골들이 꼽는 마지막 궁금증이 남아있었으니
간도 잘 뱄고 쫀득쫀득한 게 계속 목 땡기네, 입에서.
바로 쭉쭉 당기는 코다리의 감칠맛.
아, 그렇지. 감칠맛.
여기에는 주인장만의 특별한 코다리 조리 방법이 있다는데요. 양념장을 넣고 일단 팔팔 끓여준다는 코다리.
끓입니다.
어느 정도 국물이 줄어들었을 때 뚜껑을 닫고 식혀주는데요.
식힌다.
이 초벌 작업이 감칠맛의 비밀이라는 주인장.
음.
초벌을 해야지 그 맛이 안으로 배 들어가서
초벌 후 식히면서 코다리 안까지 양념이 충분히 파고들면 비법 밑국물을 넣고 다시 끓이는데요. 각종 채소와 표고버섯까지 넣어 밑국물을 낸다는 주인장.
국물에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표고를 넣어요.
이렇게만 넣어도 맛있을 텐데 여기에 재료를 추가하니 황태 대가리에 콩나물, 다시마까지 넣어 깊고도 시원한 밑국물을 만듭니다. 초벌하며 양념이 쏙쏙 들어간 코다리에 진한 밑국물까지 추가해서 졸이고 졸여주면 드디어 깊은 감칠맛을 내는 코다리찜이 완성됩니다.
이 부드러운 맛 정말 맛있습니다.
그렇게 연구를 거듭한 세 가지 비법을 더해 푸짐하면서도 맛있는 문어 시래기 코다리찜을 만들었다는 주인장. 맛있는 한상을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습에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집에서 먹는 것처럼 편안하게 먹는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하셨을 때가 제일 마음 뿌듯해요. 한 분 한 분 오신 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단골들이 있어 더 힘을 낼 수 있다는 0칼로리 식당. 사랑하는 사람들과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다음 시간에도 힘차게 달려갑니다.